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여기는 어, 충남 서산 지역의 어, 생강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 어, 시월 십삼 일 현재 어, 생강이 이렇게 많이 자라다가 어, 많이 손실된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이 밭에 에, 이 시량을 보면 수분 삼십이 점 이 퍼센트에 이씨가 영 점 이이, 온도 십육 도 구 분 나옵니다. 어, 지금 어, 여기 상태라면 어, 지금 현재도 어, 생육이 나아지는 어, 폭이 있는가 하면 어, 잎이 진하게 아직까지도 어, 제대로 자기의 모습으로 자라지 못하고 어, 비실비실 죽는 놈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왜 이렇게 됐냐면 가리 가다 고온 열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생강이 발화가 안 됐냐면 발화는 다 돼서 이렇게 줄기가 크게 자랐습니다. 어, 지금 크기와 같은 크기로 자랐다는 거죠. 이 크기가. 에, 여기에 없냐면 이놈들이 다 자라서 어, 살아있다가 다 죽은 겁니다. 발화가 안 된 게 아니고 살다가 죽은 거죠. 발화가 안 됐다면 발화에서 문제를 삼아야 되는데 요놈이 자, 살다가 다 죽은 거예요. 이렇게 어, 빨리 녹, 녹아 없어진 놈, 어, 크다가 더 크다가 녹은 놈. 어, 그러면 어, 이 생강들이 에, 왜 이렇게 에, 종강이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종강은 살아 있는데 왜 자라야 될 어, 생강이 이렇게 다 들러붙어 죽었느냐, 이게 문제겠죠. 얘들은 다 들러서 죽어버리고 어, 종강은 멀쩡히 살아있다. 그러면 얘가 병이었다면 같이 죽어야 됩니다. 그러나 종강은 멀쩡하다. 여기도 보면 이 폭이 아주 잘 자라서 죽었습니다. 이렇게 어, 이 정도 잎이 죽은 잎이 이 정도 어, 줄기가 좋다면 어, 이건 생강이 어, 생육에 아주 잘 자랐다. 에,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아주 큰 형태로 자랐습니다. 종강은 이게 지금 아직도 살아서 어, 눈이 나올랍니다. 발화가 되려 그래, 여기 이 부분에. 에, 그리고 종강은 안 죽고 어, 이 그 자라던 생강만 이렇게 손상이 있었다. 그럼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자랐던 게 어, 녹아버렸다면 원인이 어, 질병으로 보면 얘도 같이 가야 됩니다. 같이 썩어야 되는데 어, 종강은 어, 멀쩡하고 어, 자라던 새순의 생장점만 녹아버렸다. 여기도 보면 또 그런 현상입니다. 이것들이 예, 이런, 이런 현상이 일어나서 어, 아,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많이 자라서 어, 죽어버리기 때문에 경제적 손실이 발생해서 비용도 많이 들여서 했는데, 어, 이게 보면 어, 종강은 멀쩡하다는 거죠. 종강은. 그러나 새로 자란 것들이 이래 줄기가 어, 녹아버리고 어, 뿌리도 다 녹아버린 거죠. 이건 어, 여름에 일어난 일입니다. 가리가다 고온열상장이 일어나요. 그, 어, 이렇게 잘 어, 작물이 자라다가 이렇게 녹아버리면 상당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 그 원인을 어, 무름병이다 노란병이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밭이 헐거마이 다 비어버렸는데 어, 이렇게 올해는 생강 가격도 좋은데 이렇게 밭이 다 비어버렸으니까 상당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가리가다 고온 열상. 그래서 우리가 어, 기비로 사용한 우리가 그 퇴비, 퇴비에서 축분해서 어, 우리가 그 축분해서 소금, 염기, 인산, 그리고 우리가 그 기비로, 밑비료를 사용한 어, 복합비료에서 가리, 에, 그게 에, 고온기에 이제 발현이 됐다는 거죠. 칠월 달까지는 생강이 많이 죽은 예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팔월, 구월 달에 많이 죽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유월 달 이후에 요소 비료를 어, 추비로 어, 적절히 잘 사용하면 생강이 에, 시원한 비료이기 때문에 안 죽는다. 아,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온도를 내리기 위해서 쿨러대도 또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어, 밭의 생강은 어, 이렇게 많이 죽어버렸습니다. 그 원인은 가리가다 고온 열상. 이건 무름병으로 판단하면 안 되겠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어, 일부 농가에 에, 칠월, 어, 팔월, 칠월 달에 팔월 달 이렇게 구월 달에 요소 비료 추비를 한 농가에서는 생강이 죽지 않습니다. 안 죽고 아주 무성하게 자라서 생산량이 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생강을 파종해서 어, 봄에 에, 물 오백에 골드그린 일 점 오 리터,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 이걸 어, 칠 일에서 십 일 아니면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살포해서 어, 생육을 어, 왕성하게 하면 좋다. 그리고 여름 추비로서는 어, 요소비료가 좋다. 그리고 어, 우리가 가을에도 우리가 그 이렇게 가리가 많이 들어있는 밭에다가 또 우리가 그 엔케이라든지 어, 다른 어, 비료를 사용할 때 가리 성분이 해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생강을 우리가 파종 전에 토양에 에, 기술센터에 토양 분석해서 성분이 뭐가 들어있냐 분석해서 우리가 재배하는 것이 제일 좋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 어, 가리 가다는 여름에 고온 열상, 가리 비료는 어, 따뜻한 성질의 비료, 소금도 따뜻한 성질의 비료 같습니다. 그러나 어, 요소 비료, 질소는 시원한 비료, 어, 그렇게 나눠서 사용하는 게 좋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지금 현재라면 이렇게 생강이 이제 어, 뿌리 구가 비대되어야 된다. 어, 그렇게 보면 어, 골드 칼라 일 점, 어, 골드 칼라 이 리터, 설탕 삼 킬로그램, 염화가리 삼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사용해서 어, 생강을 비대시켜서 수확량을 늘리고 무게를 늘리고 저장량을 늘리는 게 좋다. 오 일에서 칠 일 간격, 많게는 십 일 간격으로 어, 살포해서 어, 굴을 비대시키는 게 좋다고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남 서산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현입니다. 감사합니다.